발표를 맡은 강상욱 실장입니다. 아, 사실 지난주에 한국에 들어왔고 그 전에 미국에 있었습니다. 좀 전에 그 박사님께서 말씀하셨던 디트로이트에 있었고요. 거기서 그 자동차 산업의 메카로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등의 아이티와 자동차의 접목 등을 보면서 자동차 산업의 트렌드와 서버 시장의 변화가 비슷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모든 내연 기관차가 전기차로 대체될 것 같지만 일부 영역은 내연 기관차가 지속되어야 하며 전기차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단점인 수리비, 화재 위험, 충전, 배터리 처리 비용이 해결되어야 전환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서버 시장도 자체 on-premise 구축에서 모든 인프라를 혁신을 위한 기본 인프라이자 IT 비용을 합리적으로 절약해 준다는 클라우드로 모두 전환해야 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클라우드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경험을 통해서 회사의 성격과 업무 특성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인프라를 선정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Power10은 지속적인 기술 투자를 통해서 삼성전자와의 협업을 통한 칠 나노 프로세서로 안정적이고 mission critical 애플리케이션 및 enterprise hybrid cloud에 최적화된 프로세서로서 효율적이고 지속성 높은 인프라스트럭처 구축 및 운영을 지원합니다. 현재 IT 운영의 목표는 어, 빠르게 변화하는 고객 요구에 맞춰서 대응 가능한 유연한 인프라로 안정성과 보안성을 제공하는 것이며, 이를 위해서는 단순한 public cloud보다는 다양한 서버로 구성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가 필요합니다. 국내의 경우에는 mission critical한 공공기관의 디비 업무 및 정보계, 기업의 critical한 이알피 업무, 금융사 디비, 기관계 업무는 파워 서버로 선정을 하고 있고, 국내 시장에서 IBM 파워의 market share와 revenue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장표에서 보다시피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형태에서 저희 서버는 독립 구성 자원 쪽에 mission critical한 시스템 및 중요도가 높은 쪽에 private한 클라우드에 focusing을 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저희 Power10은 고객들의 요구를 반영하여 상기와 같은 네 가지의 특성을 가지고 출시되었으며, 아이에스브이와의 협업을 통해서 어, Power Expert Care라는 서비스도 출시해서 최신 사이버 보안 위협으로부터 고객의 시스템을 보호함과 동시에 하드웨어 혹은 소프트웨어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시스템 가용성을 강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인프라가 준비해야 할 하기의 다섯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아, 다음 세션부터는 좀 더 상세한 내용 및 저희 Power10 아, 장비에 대한 상세 스펙과 특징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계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